저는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
아, 예, 저기 지금 날씨가 많이 지금 따뜻한 관계로 어, 얼음이 지금 해빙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어, 어린이들 안전을 위해서 썰매장 이 그 썰매를 어, 수거해서 창고에 다시 보관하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또 많이 나와주신 대원님들께 감사드리고요. 아, 올해는 코로나로 아, 썰매장 개장을 못했지만 내년에는 좀 더 열심히 해서 어, 썰매장 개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주위에 어린이들이 많이 와서 타주고 있는데 참 올해 보니까 내년에는 좀 더 열심히 해서 썰매장 멋있게 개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됐어 됐어. 아빠 얼음 깨져. 그만 뽑아. 아니 우리가 빠지니까 문제지.
어, 빠진다고. 감사합니다. 쭉 해야 돼.
어휴, 아, 씨, 뭐 얼마나 바뀐 거야.
그 썰매 가운데가 완전 바뀐 것 같은데.
아우, 와, 나.
자, 대장 땀 흘리는 모습 빨리.
됐어 이제. 아,
이런 거 이런 걸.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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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하나 맞았어. 아, 그냥 차라리 말 잡아주고 걸 그랬어, 아빠. 아, 아빠, 아빠 뒤에, 아빠 뒤에. 됐어. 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저 엄정촌놈 오늘 여기 원곡천에 썰매 수거하러 나와 있습니다. 지금 두 분이서 또 썰매 하나를 구하기 위해서 예, 열심히 지금 도끼질과 예, 삽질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 이렇게 힘든데 저희 엄정 썰매장을 이렇게 이어나간 이유는 저희 대장님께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니 대장님, 이렇게 매년 힘드신데 이렇게 썰매장을 이어나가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아, 이게 또 우리 방범대 또 썰매장 고유의 이제 그 봉사활동이기 때문에 또 이 방학 동안에 침체된 어린이들이 맨 컴퓨터 또 핸드폰만 가지고 집에서 있는 걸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는 마음에 또 이렇게 해마다 이렇게 썰매장을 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동심에 어, 어린, 그 추억에 어, 이렇게 얼음판에 나와서 신나게 어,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어, 엄정면이 만, 만들고 싶은 마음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오늘 자율방범대 대장님 진짜 오늘 고생이 많으시네요. 이 썰매를 좀 이용하신 다음에 저쪽으로 이렇게 갖다 놔주시면 괜찮은데, 예, 그냥 타시고서 이렇게 놓으면은 물이 얼었다가, 아니 얼었다가 아니라 녹았다가 얼었을 때 썰매가 저기 잠기게 돼요. 그래서 저희가 저렇게 뭐 도끼나 이런 걸로 다시 작업을 해서, 예, 올려다 놓을 예정입니다. 오늘 이게 좀 있으면은 해빙이 될 것 같아 갖고, 예, 물이 녹아버리면 또 어린이 안전, 안전에 위험하기 때문에 저희가 나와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장님이 이렇게 진짜 갑자기 말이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거 있잖아요, 그거. 그거 뭐야, 그거 자상하시죠? 예, 최고입니다, 최고.
아, 쓰레기 많네.
네, 마지막.
응? 아, 고마워. Thank you.
네, 아니 어떻게 오늘 썰매장을 이렇게 썰매를 들여놓고 했는데 뭐 내년에 어떻게 하실지 그런 것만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내년에 뭐 또 <laughs> 잘 되면 눈 자, 저기 이제 날씨 좋고 이러면 또 할 수도 있고 뭐 그렇죠.
얼음이 깡깡 얼어야 되겠죠 뭐.
예. 일단 뭐, 예.
아쉬운 감이 있었죠 이번 연도.
하여튼 뭐 코로나 뭐 잘 끝나가지고 사람들 좀 여유 있게 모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내년엔 좀 더 나은 환경에서 저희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얼음판을 만들어 주실 거죠?
네, 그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우, 어, 맛있어.
아, 나 잘 몰랐는데 보니까 약간 그 카메라 공포증이 갑자기 생긴 것 같아. 그래가지고 <laughs> 어, 몰래 찍어야지. 대놓고 찍으니까 <laughs> 말이 안 나와요, 말이. <laughs>
알겠습니다. 예.
어, 아니 뭐, 예, 아니 그 먹는 것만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닌가? 어?
드세요. 아유.
아, 이렇게 또 참 뭐 썰매장 치우면서 아쉽지만 더 썰매장을 멋있게 꾸며서 참 우리 엄정 지역에 있는, 어, 어린이들이 마음껏 뛰어놀고 신나게 달렸으면 좋은데 아쉬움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치-, 치우면서 고생해, 고생해 주신 우리 저 대원님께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뒤풀이 하는데 하여튼 마음껏 드시고 즐거운 시간 같이 이렇게 나누고 또 나오지 못한 대원들도 같이 다음에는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방범대, 어, 발전을 위하여!
아니, 이거 다 놔두고 지금 뭐 하는 거죠? 예, 이번 연도에는 아쉽게도 코로나로 인해 정식 개장은 못했고요. 한 썰매 열다섯 대 정도만 천변에 내놓은 상태에서 예, 오시는 분들 이렇게 즐기시라고 예, 천변에 내놓게 되었습니다. 그 내년에는 예, 얼음도 깡깡 얼고 예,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예, 동심의 세계로 빠지는 그런 엄정 추억의 썰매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내년에는 저희가 그 썰매 기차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는 상태고요. 정말 잘 준비를 해서 정말 멋진 멋진 추억의 썰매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른들도 오시면은 동심의 세계로 빠져드는 그런 마법의 예, 엄정 추억의 썰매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예, 저희 추억의 썰매장 한번 열심히 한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항상 고맙고 감사합니다.